먼저, 지난 대선 과정에서 성원해 주셨던 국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성원과 기대에 못 미친 점에 대해 진심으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모든 것이 제 부족함이고 불찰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 부족함과 준비 부족으로 새 정치에 대한 국민적인 여망을 실현시키지 못했고 설령 정책 비전의 방향은 옳았다고 하더라도 국민의 고통과 땀 냄새를 담아내는 데는 많이 부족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대선 과정에서의 이런 부족함에 대해서 무한 책임을 느끼고 있습니다. 지난 후보 사퇴에서 새 정치를 위해서는 어떤 가시밭길도 가겠다고 약속드렸습니다. 이제 그 약속을 지키려면 더 낮은 자세로 현실과 부딪히며 일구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의 눈물을 닦아 드리고 한숨을 덜어 드리는 것이 곧 제가 빚을 갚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그 길을 위해 한 발씩 차근차근 나아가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서울 노원병 국회의원 선거 출마는 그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정치 신인이 현실 정치에 처음 몸을 덤지는 심정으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역주의를 벗어나서 민심의 바로미터인 수도권에서 새로운 정치의 씨앗을 뿌리고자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노원 지역은 중산층이 많이 거주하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지역입니다. 그 지역에서 여러 가지 많은 관심사들, 예를 들어서 노후 문제, 주거 문제, 교육 문제 등 많은 현안들이 농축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곳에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정치의 길을 걷고자 결심했습니다. 지금 현재는 가장 중요한 것은 노원 주민들의 마음을 얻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거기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뭐 말씀하셨던 뭐 신당, 창당을 비롯해서 많은 그런 보도들을 저도 보았었는데 어, 정해진 것 아무것도 없습니다. 정해지면 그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당면한 선거에 집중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링컨 그 영화가 어, 미국의 헌법 개정, 노예제도를 폐지하는 그 13번째 개정에 관한 그런 그 내용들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기 보면 여러 가지 반대 의견 가진 분들도 많고 굉장히 통과하기 어려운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의지를 가지고 그리고 또 굉장히 전략적으로 판단을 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설득의 노력들 대통령이 직접 설득을 하거나 또는 대리인을 통해서 하거나 많은 그런 노력들을 통해서 결국은 그것들을 이루어내는 그래서 결과를 이루어내는 그런 것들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배웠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국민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성공한 정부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선거 때 주장하셨던 것처럼 통합의 정치 그리고 소통의 정치 잘 이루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양보는 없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힘내세요. Thanks. 다시 밝게 같이, 같이 가요. <laughs> 걱정 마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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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질문 하나만 해도 될요 네, 네. 감사합니 질문 질문 질문도 따로 질문. 너무